어느 것 때문에 어렵냐면 이 친구에 대한 해석이 어렵습니다. 됐습니까? 이 친구가 무슨 말인지 보도록 할게요. 이게 몇몇 x에서 교점을 찾는 방정식이 아니에요. 이거 뭐예요? 항등식입니다. 이게 뭐예요? F 역함수 x가 항상 이렇다라는 정의를 내린 거예요. 맞죠? 이건 되는 x를 찾아라가 아니죠. 이거 무슨 말인지 구분해요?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말이라고요. 봐봐요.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 있으면 우리 x 플러스 사 이렇게 놓으면 얘 뭐라고 하기로 했어요? 근을 찾는 x가 두 개 나오는 거죠.
네.
맞습니까? 그쵸? 야, 어, 어떻게 제이가 귀 아픈 연기하는데 설마. <laughs> 아, 오케이 오케이 장난이에요. 자, 자 운다 운다 운다. 더 해야겠다. 자, 봐봐요.
좀 좀 울자. 오늘 좀 울자.
<laughs> 야, 봐봐. 이거 봐봐요.
해놨네.
야, 이거 잘 봐. 이거는 방정식입니다. 구분할 수 있어야 해요. 항등식인지 방정식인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얘는 어 이 차고 일 차니까 절대 같을 리가 없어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거 단어 구분하겠어요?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만 아니면 돼요. 오케이? 역함수가 이런 모양이다. 항상 이렇다라고요. 그러면 이 에프엑스식을 찾을 수 있죠, 바로. 누굽니까? 얘를 x축으로 얼마로 보내요?
사.
y축으로 얼마 보내요?
마이너스 사.
아까 전에 내가 어떤 여기 일찍 와 있었는데 어떤 개병신이 나한테 도형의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에 대해서 물어봤었거든요. 와, 병신 같은 질문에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정말 깜짝 놀랐어요. 그 새끼가 왜 그 점수 맞았는지 잘 알 수 있게 되었죠. 자, 이거 됐습니까? 여기까지? 이거 이해해요?
네.
자, 얘는요. 역함수는요? 실제로 구하면 되죠. 이거 어떻게 역함수 구하기로 했어요? 얘와 얘의 부호 바꾸고 위치 바꾸고 끝났죠.
네. 네.
어떻게 됩니까? 엑스 마이너스 이에 에이엑스 플러스 b 맞나요?
네.
얘가 얘라고요.
네.
나 봐요.
네.
야, 이거 x점근선 얼마예요? 설마 이거 통분해갖고 계산하는 개 찐따 같은 짓거리 하지 마세요. 이거 통분해서 계산하면 찐따 새끼예요. 왜요? 같으니까 점근선이 똑같을 거 아닙니까? x 얼마예요? 이죠.
네.
y 얼마예요? a죠.
네.
바로 얘를 찾으면 되죠.
네.
이거 x 얼마예요?
사 플러스.
이거 x 얼마예요?
사 플러스.
사 플러스 a죠.
네.
맞아요?
네.
y 얼마입니까? 이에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이입니다.
마이너스.
맞습니까?
네.
끝났죠. a 얼마요?
마이너스
알아듣겠어요? 돼요?
네.